화해, 행복의 조건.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로마서 5장 10절 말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입니다. 이번 주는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화해의 기쁨을 묵상합니다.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거나 다시 보고 싶지 않다면 억만금을 가져도 행복할 수 없습니다. 어렵사리 이룬 마음의 평화도 작은 자극에 쉽게 깨질 수 있습니다. 반면 마음에 응어리진 것이 없는 사람은 어떤 문제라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하거나 용서받지 못한 관계는 해결되어야 합니다. 누구든 세상을 떠나기 전 모든 사람들과 화해하고 싶어 합니다. 죽음에 임박한 화해는 너무 늦습니다. 미루지 말고 서둘러 화해해야 합니다. 화해는 행복의 조건입니다. 화해는 마음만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화해를 위한 객관적인 조건이 먼저 마련되어야 하고 양측이 이 조건에 합의해야 합니다. 누구보다 먼저 하나님과 화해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화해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사람과 진심으로 화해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영혼의 매듭이 풀어져야 육신의 매듭도 풀어집니다. 십자가는 벌어진 하늘과 땅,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해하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하늘과 땅 사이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원활하고 행복한 소통이 이루어지는 길입니다. 친구이신 하나님, 하나님과 화해하지 않고 내 인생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육신의 생각과 죄에 눌려 아버지와 분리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품어주셨습니다. 탕자처럼 살아온 나를 품어주소서. 십자가의 능력을 믿습니다. 하나님과 화해하는 기쁨이 내 삶에 넘쳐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